귀족 신부 느낌. 하지만 진짜로 귀족입니다만. 백작 이상이냐고? 저 그런 건 모르고 약간 그래도 오래 살았으니까 요 정도는 누려도 되지 않나.
밤에 귀족이라고 하니까 일단 맞지 이응이응.
어? 멋있으니까 뺏어 쓸게요. 밤의 귀족이니까 나는. 이렇게 하면은 알아서 멋있게 편집해주겠지? 밤의 귀족이라니! 아니 뭐 밤의 귀족이야. 저 귀족이 아니에요. 이게 어떻게 귀족이야. 근데 약간 귀족이 같기도 해. 약간 이거 치마 이렇게 없애버리면은 약간 귀족이 같기도 하달까나. 아니 나는 있잖아. 나는 너무 야하면 안 돼가지고 열심히 이렇게 가렸다? 너무 야하면 안 되니까 이게 열심히 가린다고 가렸는데 근데 내가 골반이 너무 넓어서 나를 좀 안 파주는 느낌? 내가 한복대 너무 화끈하게 파버려서 나 지금 집중 감시 대상 돼가지고 한복대 너무 화끈하게 깐 바람에 나 회사에서 집중 단속 인간 돼가지고 요주인물 돼가지고 신의상 이제 할 때 좀, 예, 많이 좀 집중 당하신 중.
음 말하던 가요. 솔직히 디자인 이거 방인데 이는 잘했잖아.
파급력 지리긴 했어. 아찔하긴 했지.
중 사실 원래 디자인 였다면 좀 더 파도 될 것 같은데
맞아, 맞아, 맞아. 원래 좀 더 파져 있을 생각을 했었거든, 나도. 어, 약간, 아, 좀 더 파져도 될 것 같은데 하면서 더 파주면 안 되나?
그때 오빠스라서 누가 열심했다고.
이랬는데. 아니, 심지어 나 레이스로 여기 가렸다고! 보이지? 나 좀 집중 단속 당하는 중. 완전 건전하죠? 전에 거 생각하면. 레이스까지 한 번 더 벗는 줄 알았다고? 에이, 레이스 있어야 예쁘지.